귀로 듣는 1분 만화. 오늘의 소식은 인천 아이 실버패스입니다. 인천에 사신다면 잠깐 집중해주세요. 인천에서 시니어를 대상으로 시내버스 무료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같이 알아볼까요? 인천시가 2026년 7월을 목표로 75세 이상 시니어 대상 시내버스 완전 무료를 추진합니다.
버스비가 정말 0원이 되나요?
네, 시내버스 무료를 준비 중이라고 밝혔어요. 현재 안내된 대상은 인천 거주 만 75세 이상 시니어입니다. 나이와 주소지 기준을 꼭 확인해 주세요. 아이 실버패스로 교통카드 방식 무료 이용을 준비 중입니다.
그냥 찍고 타면 되는 거군요.
아직 추진 중인 단계라 카드 발급 방법은 추후 안내를 확인해야 해요. 핵심은 시내버스입니다. 광역버스나 시외버스는 대상이 아니에요. 현재는 추진 단계예요. 2026년 7월을 목표로 준비 중에 있습니다. 75세 이상 인천에 거주하시는 시니어는 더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을 거예요.
2026년에는 이동이 더 편해지겠네요.
자세한 내용은 캡션을 참고해주세요. 더 많은 이야기는 올리를 구독하세요.